브뤼셀에 왔습니다. 브뤼셀은 세 가지를 추천하고 싶은데요. 특히 이 로얄 갤러리, 그리고 그랜드 팰리스, 그리고 오줌 싸개 인형, 이 세 개만 보면 사실은 끝나는데 그걸 보면서 또 몇 가지 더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랑팔라스에는 여러 건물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 있는데 이 모든 것이 레오폴 이 세에 의해서 모두 투자되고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곳에는 뿌띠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책을 쓴 빅토 유고가 브뤼셀에서 살았던 집도 있고, 자, 여기는 그랑팔라스 근처에 있는 먹자골목입니다. 주로 벨기에 전통 음식과 특히 홍합 요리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이 오줌 싸개 인형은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동상입니다. 맥주 축제가 될 때는 저 오줌이 맥주로 변한다 그래요. 지금 우리는 벨기에 전통 수도원 양조장인 그림베르겐에 와 있습니다. 이 수도원은 화재로 인해서 세 번이나 파손되었고 그때마다 다시 재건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도원은 불사조라고 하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그림베르겐과 더불어서 아프리겐이 있고, 그리고 레프, 한국 분들은 레프를 잘 알 텐데 레프와 그림베르겐, 아프리겐 이 세 개가 제가 맛본 수도원 맥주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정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아베이 생시스투스, 그러니까 생시스투스 수도원에 있는 웨스트 블레테른이라고 하는 수도원 맥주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이 수도원은 사실 에이티피라고 하는 Authentic Trappist Product라고 하는 공인 인증을 받은 곳이고, 전 세계에 한 열 군데에서 열다섯 곳 정도밖에 없는 곳이기도 하고 그중 최고입니다. 이 수도원은 맥주를 아주 특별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도원의 맥주 판매법은 일단 인터넷으로 로그인을 해서 날짜에 맞춰서 내가 오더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허가를 하고 그 맥주를 받아 가야 됩니다. 직접 여기 와서 가지고 가야 되고, 또 자기가 산 맥주의 병과 박스는 다음에 살 때 가지고 오면 그만큼 할인을 해 줍니다.
우리는 지금 프랑스와 벨기에 국경에 있는 와투 지방에 있는 생베르나르두스라고 하는 양조장에 와 있습니다. 이 양조장은 프랑스 트래피스트 수도원에서 유래가 되었고요. 어, 특히 천구백사십육 년도부터 이곳에서 맥주를 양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난 수도사들이 어, 이곳에 자리를 잡으면서 처음엔 치즈를 어, 만들다가 그 이후에 웨스트 블레테른 수도원의 협력을 받아서 맥주를 생산하게 되었고 아주 우수한 맥주를 생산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곳은 테라스가 유명해서 테라스 위에서 보는 와투 지방의 풍경과 홉을 재배하고 있는 모습을 직접 눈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